빛차단의 놀라운 힘 이 커튼들로 집안 분위기를 한층 업그레이드 해보세요. 와, 이 커튼 진짜 좋아. 온더플로어 딥슬립 암막 커튼 2P인데 사계절 내내 너희 잠자리를 완전 업그레이드 해줄 거야. 집집마다 창문 크기가 다 다르잖아? 근데 이거는 다양한 크기로 나와서 완전 찰떡같이 맞출 수 있어. 설치도 너무 쉬워서 진짜 감동적이야. 겨울에는 바람도 막아주니까 방안이 따뜻하고 여름에도 빛 차단 제대로 해서 낮잠 잘 때 딱이야. 어떤 사람이 그러는데 아침에 자연광으로 부드럽게 깨어나는 게 너무 좋대. 그래서 나도 써보니까 한마디로 꿀잠 보장. 너도 꼭 한번 사용해봐. 진짜 후회 안 할걸? 야, 너 최근에 커튼 때문에 고민하고 있었잖아. 근데 진짜 대박인 거 발견했어. 비침 걱정 없는 데미이엔 도톰 쉬폰 커튼인데 이거 하나면 모든 걱정 끝이야. 밖에서 다 보일까봐 걱정했던 거 이제 안 해도 돼. 이 커튼은 두꺼운 쉬폰 소재라서 사생활 보호는 완전 확실하고 집안 분위기까지 살려준다고. 게다가 사계절 내내 쓸 수 있어서 계절마다 바꿀 필요도 없어. 설치도 겁나 쉬워. 아일렛형 디자인이라 그냥 커튼봉에 쓱 걸면 끝이야. 혼자서도 그냥 척척 할 수 있으니까 말 다 했지 뭐. 은은하게 햇빛 차단되면서도 공간을 아늑하게 만들어주니까 딱이지 않아? 이거 쓰는 사람들 반응 완전 난리 났더라고. 너무 좋은 기회니까 지금 바로 데미이엔 커튼으로 너희 집 분위기 한번 업그레이드 해보는 거 어때? 진짜 추천해. 야, 너도 집에서 호텔 같은 품격 느끼고 싶지 않아? 진짜 대박인 걸 찾았어. 바로 크림 화이트 양면 암막 커튼 인테리어 거실 안방용 이야! 내가 직접 써봤는데 이게 말이야, 방에 걸자마자 분위기가 확 달라져. 거실에도 안방에도 걸었는데 완전 호텔 느낌. 설치도 엄청 쉽더라고. 그리고 이거 진짜 신기한 게 두꺼운 소재라서 방풍 효과가 장난 아니야. 겨울에 딱일 것 같아. 또 크림 화이트 컬러 덕분에 집안이 환해져서 기분까지 좋아지는 것 있지? 아늑한 공간 만들어줘서 잠도 더 잘 오는 것 같아. 너도 빨리 체험해봐. 진짜 후회 없을 거야.